오늘은 꽃별이를 만나러 가는 날이기 때문에 이제 병원에 갈 준비를 하는데 화장을 하는 걸 한번 찍어볼까 해요. 제가 지금 피부에 여드름은 없는데 여드름 자국이 엄청 많아가지고 컨실러로 좀 가려줬거든요. 빨리 눈썹을 그려야 그나마 사람의 형태가 나오겠구만. 눈썹을 그려봅시다. 아, 속 쓰려. 오늘 아침에 일어났는데 너무 건조해가지고 아, 진짜 혼났어요. 왜 이렇게 건조하지? 가습기를 틀어놓고 자는데도 건조하네. 신랑은 아직 자고 있어요. 신랑은 제가 메이크업 다 끝나고 깨우면 딱 준비하는 시간이 딱 맞기 때문에 여유 시간이 더 있답니다. 푹 자줘야 돼요. 잠이 항상 모자른 사람이라. <laughs> 약간 잠이 보약이라는 말이 있듯이 저희 신랑은 또 잠이 되게 중요하거든요. 물론 모든 사람들이 그렇겠지만. 이러면은 눈썹은 진짜 끝났고, 원래는 아이 메이크업을 먼저 해주는데 이거 너무 예쁘죠? 이거 레어카인드에서 나온 제품인데 여기 뭐지, 색깔이 뭐더라? 토스트 베이지. 빨간 입술 위에 올리는 것보다는 그래도 파운데이션으로 입술 색을 덮어주고 이런 뭐야 <laughs> 립스틱을 발라주면은 본연의 색이 더 잘 올라오겠죠? 근데 저는 제가 화장을 하는 거를 워낙 좋아하고 그래서 뭐라 해야지? 나중에 꽃별이가 화장 막 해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너무 어렸을 때만 아니면 화장해도 나는 오히려 내가 화장품 막 사주고 그럴 것 같아. 아, 원래 또 병원 갈 때 이렇게까지 화장 안 하는데. 귀찮아. 괜히 켰나 봐. 하지만 행복한걸? 그 다음에 삼각존에 살짝 요런 거시기한 색깔 알죠? 발라줄게요. 일단 저는 섀도우 대충 여기서 끝입니다. 이거는 아무것도 안 바른 블러신데, 브러쉬래, 브러쉬인데. 아무것도 안 바른 브러쉬인데 경계선 좀 풀어줄게요. 알죠? 아이라인 그릴 때는 근데 처음 아이라인 그릴 때 이런 펜슬 타입 사용하면 사실 점막이 그리기 더 쉬운데 왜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이런 붓펜 리퀴드 타입 알죠? 요거는 진짜 점막에 그리기 진짜 어렵거든요. 처음 익숙하지 않으면. 근데 이거를 이 펜슬도 아닌 이 리퀴드 타입으로 점막에 그린다고 막 그려요. 근데 이게 잉크로 되어 있잖아요. 잉크로 얘가. 그래서 잘못 점막에 그리다가 좀 너무 흰 눈동자 가까이 그려버리면 이 잉크가 흰 눈동자 안에 스며든단 말이에요. 그래서 흰 눈동자에 잉크가 이렇게 쫙 퍼지는 거야. 그때 얼마나 놀랬겠어요. 그래서 면봉으로 후다닥 이렇게 흡수했지. 그리고 이런 펜슬로 눈꼬리 그리면 끝에 뭉퉁하게 되잖아요. 면봉으로 조금 빼주고 너무 크레파스처럼 일자로 찍 그어진 거를 살살 풀어줄게요. 오늘은 약간 황토 컨셉인가? 찜질방 컨셉? 광대를 감싸게 사선으로 해줄게요. 립스틱 바르기 전에 쉐딩을 해줄까요? 우리의 턱은 소중하니까요. 와 진짜 오빠 오랜만에 진짜 머리 푸른다 맞지?
응? 그러게.
어때 이뻐? 어때 이뻐?
나 이쁜데?
이뻐?
어,
진심이야? 거짓말이야?
진심이야.
<laughs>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병원 갔다 와서 제가 오늘 궁금한 것도 되게 많아서 뭐 물어왔고 어떤 질문했고 답을 어떻게 주셨는지 같이 공유할게요. 안녕!